귀 뒤로 넘긴 머리가 뭉쳐 앞으로 떨어지거나 길이 때문에 관리가 안 되는 경험 있으신가요? 오늘은 남자 장발에 대해서, 그리고 하나도 같은 얼굴형과 헤어 소재가 없는 고객님들에 대해 제가 어떻게 상담하고 디자인을 제안해드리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머리를 길러가거나 장발인 제 고객님들의 거의 대부분이 이런 고민이 있는데요. 기르다 보니 길이 때문에 감당이 안 되거나 모량 때문에 감당이 안 돼 머리가 부푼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공통적인 문제 해결을 통해 장발에 성공했거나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첫 번째로, 계속 길러가거나 유지한다면 길이는 남기면서 불필요한 부분만 정리해주는 게 좋습니다. 앞머리가 뒤로 넘어가면서 윗머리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뭉치는 부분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마다 머리의 부분마다 모량의 정도가 달라 이 부분을 커트로 잘 정리해 주어야 됩니다. 두 번째로, 길이 때문에 무게가 생겨 볼륨감이 없어져 비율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적당한 층을 내서 얼굴형과 비율을 보완하거나 자연스러운 웨이브 펌으로 간편한 손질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. 프로머스에서는 얼굴형과 헤어 소재 그리고 취향에 맞춰 상담해드리고 스타일을 제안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떤 머리를 할지 모르겠거나 인생 머리를 찾고 싶을 때 머리와 미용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이니 다음 영상 기대해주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에 대해 더 많은 정보나 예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